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 계열사인 생명과학 테라퓨틱스가 52주 신고가 흐름을 이어가면서 오늘 또 급등세에 나오고 있죠. HLB의 숏스퀴즈와 계열사 종목들의 순환매가 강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이 이제 상승의 흐름들이 좀 추세적으로 나오기 위한 이 부분들이 오늘은 같이 일단 일어나고 있죠. 그리고 HLB는 시장 전체 거래대금이 16위 정도로 한때 뭐 1위까지 지금 했다가 거래대금의 어떤 흐름들이 좀 순위가 좀 떨어지긴 떨어졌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순환매까지 지금 동반하면서 강한 흐름들 이어가고 있죠. 자, 기사 관련되는 부분은 지금 어떤 펀더멘탈 기사보다는 수급 이슈 관련되는 부분이 뭐 이번 주 다음 주까지 가장 강하게 뭐 일어나는 어떤 부분들이기 때문에 수급 관련되는 어떤 부분들이 중요한 어떤 기사 중에 하나다. 뭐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거든요. 특히나 저 HLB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작년도하고 올해 진양곤 회장이 이제 장내 매수를 통해서 큰 지분은 아닙니다만 일단 이제 기대하면서 이제 매수를 했던 부분이고, 올해 이제 본래는 안구건조증을 중심이었습니다만 이제 신경영양성 각막염 관련되는 NK 신약 관련되는 부분들 임상 3상이 이제 미국하고 유럽 쪽에 동시적으로 뭐 진행되고 있는데요. 임상 결과 자체가 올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어떤 기대감이 나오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best in class를 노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또 계열사의 R&D 가치까지도 동반해서, 그러니까 HLB 하면 뭐 리보세라닙만 단일 파이프라인의 어떤 한계를 2020년 이후에 이제 많은 M&A를 통해서 생명과학, 뭐 제약, 테라퓨틱스, 기타 이제 뭐 이노베이션이라든지 뭐 글로벌이라든지 뭐 이런 이제 파나진이라든지 여기까지 지금 많이 좀 확장이 좀 되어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전체 파이프라인을 보면 HLB의 이뮤노믹도 있고 베리스모까지 합하면 그 항암제 라인에서는 전 라인이 있습니다. 이제 뭐 케미칼 뿐만 아니라 이제 캄렐리주맙이 이제 들어오니까 이 바이오 의약품 중에서 면역관문 억제제도 있지요. 그 다음에 그 차세대 이제 항암제라고 하는 이제 CAR-T 쪽에 베리스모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백신 플랫폼을 비롯해서 이제 전주기적인 어떤 이제 뭐 관리를 할 수 있는 어떤 라인까지 확대가 되었던 부분. 그래서 이제 하나가 되면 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는 동반하는 어떤 이제 파이프라인까지 같이 이제 급등하는 어떤 선순환이 있는데, 이번 HLB의 흐름은 거기에 아주 전형적인 어떤 패턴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침에 보시면 테라퓨틱스가 52주 신고가, 그 다음에 생명과학도 지금 이제 급등하면서 52주 신고가 뭐 이런 걸 이제 경신하는 종목으로도 이제 올라와 있죠. 테라퓨틱스 관련되는 이제 이거는 뭐 AI 같은 뭐 기사인 것 같고, HLB 생명과학 이제 급등으로 요런 기사들이 이제 주로 나오고 있죠. 그래서 HLB가 상승폭이 좀 주춤할 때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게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테라퓨틱스가 강하게 움직이고 있죠. 테라퓨틱스도 단계 보시게 되면 1월달 이제 4,000원권에서 지금 이제 한 일주일 넘게만 해가 더블 정도가 올라왔습니다. 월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추세 전환이 이렇게 나타났고요. 작년도 10월 달에 이제 한 3,000원 미만에서 지금 8,000원이니까 좀 더 올라가게 되면 뭐 2배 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1월 달에 대량 거래를 동반하면서 과거에 이제 G3BNT일 때 대단할 때 이제 3만원 부근까지 갔다가 90% 빠져서 이제 거래량 동반하면서 이제 바닥 탈출들도 하면서 돌파의 흐름들이 강하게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제가 이제 HLB 할 때도 이제 돌파 이야기들을 드렸습니다만 여기도 이제 돌파 구간이 4,500원 여기 돌파거든요. 그래서 일봉상 보면 한 9,000원대까지가 돌파로 이제 나올 수 있는 어떤 흐름이고, 추세 라인에서는 이제 월봉 추세 전환이 이제 2개월 정도 되고 있는 상태이죠. 그 다음에 이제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 이번에 이제 1월 달에 추세 전환 15,000원권에 올라가면서 파라볼릭자의 어떤 추세 전환을 나오고, 거래량은 조금 더 나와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추세를 타고 지금 어떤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여기도 보시게 되면 돌파 가격은 여기거든요. 한 10,700원권이니까 돌파로 보면 한 2만원권 정도가 나오는데 이제 거의 이제 그 흐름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이전에 이제 2021년도에 9월달 이때 이제 뭐 제약바이오가 가장 이제 고점을 치고 이 뒤에 이제 빠졌을 때가 이제 2021년도 요때거든요. 이때 고점이 이제 2만원대 초반이니까 이 부분의 어떤 접점들이 이제 어떻게 나타나는지가 이후에 어떤 이제 변곡점이라든지 추세가 더 강화되는지 이 부분이 좀 나오는 어떤 구간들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저 구간들이 어떻게 이제 관통하느냐, 거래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새로운 흐름이 나오는지 아니면 이제 고점에 어떤 저항대가 있는지가 이제 나오는 부분이고요. 제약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올라가야 이제 추세 전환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좀 출발해 있는 HLB와 그 다음에 이제 따라가는 글로벌이 사실은 이제 추세 전환은 더 먼저 이제 같이 일어났는데 여기는 이제 가격 흐름이 그렇게 세지는 않고요. 오히려 이제 테라퓨틱스하고 생명과학이 돌파하고 난 다음에 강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고요. 제약은 이제 좀 더 올라가야 되는 어떤 상황이죠. 그 제약도 이제 단기적으로 보시게 되면 돌파 구간이 한 14,000원 정도 여기거든요. 그럼 돌파 관점에서 여기가 깨져버렸기 때문에 다시 이제 여기를 돌파를 했다면 돌파 기준가로 보면 한 3만원대 정도 구간까지도 이제 차트상으로 나옵니다. 예, 이 흐름이 이제 있는 거고요. 이제 테라퓨틱스는 9,000원 이제 구간. 예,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 고점이 이제 36,500원이니까 거의 이제 뭐 33,400원이니까 90% 이상 빠진 거죠. 보통 이제 80%, 90% 빠지면 이제 장기 바닥권에서 뭐 모멘텀만 있으면 좀 튈 수 있는 가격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구간인데, 예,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닥권에서는 횡보를 하다가 여기 가격이죠. 5,200원권 정도가 돌파 여부를 이제 따지는데 여기 갔다가 이제 실패하고 다시 이제 5,200원을 1월 말에 이제 넘겼거든요. 그러면 이제 뭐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그냥 돌파 패턴을 보면 이제 목표가가 한 10,000원 정도 부분까지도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종목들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거기까지 뭐 좀 살펴보면 파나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월봉상으로 보면 여기도 추세 전환이 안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중장기 추세란이 안 일어난 상태에서 이 파나진 같은 경우는 이제 캔서 문사세 뭐 관련 종목이기도 하고요. 예, 여러 이제 이전에 뭐 경영권 관련된 논란이 있다가 HLB 쪽으로 오면서 이제 본래의 어떤 모습으로 찾아가는데 아직은 이제 뭐 강한 상승은 이쪽은 이제 뭐 거래량도 그렇게 큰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 이 돌파가 제대로 좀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한 5,000원 정도 구간에서 강한 어떤 흐름들이 나와야 이제 이게 돌파도 제대로 나오고 나머지 종목에 비해서 이제 시가총액도 여기 좀 낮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있고, 이 이노베이션 관련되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에 이제 PSMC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베리스모하고 이제 뭐 어떻게 되는지 향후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장기적인 어떤 모멘텀이 될 수 있고, 한참 이제 작년도 초에 이제 그 관련된 기대감으로 6,000원 정도까지 저점 대비해서는 한 대여섯 배 정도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떨어져 있는 상태고, 여기도 뭐 추세 전환하려면 한참 뭐 움직여야 되는 어떤 상황이고요. 그래서 돌파 관점으로 만약에 본다라고 하면 돌파 구간대가 여기도 안 나와서, 그러니까 파나진하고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돌파 관점이 아직 나오지 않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후발 후속주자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 바이오스텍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로 대단한 상승을 한번 봐줘줬다가 여기가 이제 44,000원이니까 거의 뭐 바닥권에 있는 가격인데요. 여기도 바닥권 가격에서 거의 한 95% 빠졌다가 여기도 보면 돌파가 제대로 안 나죠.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낮은 파나진 이노베이션 바이오스텍 관련되는 부분은 돌파가 아직 제대로 안 나온 종목이고요. 그래서 추세 전환도 여기는 아직 안 나온 종목입니다. 시가총액 낮고, 본래 이제 뭐 HLB 하면 이제 글로벌 테라퓨틱스, 제약, 생명 요렇게 보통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후속으로 이제 들어온 종목들은 이제 선도주들이 좀 더 가고 나야 이제 시세 영향을 좀 받을 수 있는 거고, 순환매가 돌긴 돕니다만 가장 강력한 거는 HLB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 지금 현재 생명과학, 테라퓨틱스, 글로벌 제약, 여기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나머지 종목들은 살펴봐야 되는 어떤 단계죠. 그래서 지금 HLB뿐만 아니라 생명과학과 테라퓨틱스가 순환매로 얼마만큼 좀 강력하게 뽑아주느냐, 이것들도 좀 장중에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생명과학도 지금 이제 장중에 보시게 되면 이 프로그램 쪽에서 보면 이제 여기도 보면 매수세가 들어오죠. 시가총액도 지금 한 1조 7천억 됩니다. 이게 작은 게 아니죠. 예, 생명과학도 이런 흐름이고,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이제 뭐 큰 종목은 아니니까 이제 시가총액이 이제 한 6천억대 정도, 최근에 이제 한 더블 정도 올라와서 6천억이니까 2, 3천억대 정도 하다가 지금 급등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이 얼마만큼 이제 선순환을 HLB와 같이 이제 서로 지지하면서 할 때 이제 이 지속력이 좀 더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같이 이제 상호간에 연관하면서 보시면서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